오늘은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지장보살 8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이제 제가 이때까지 했던 핵심적인 그 내용, 그 수행 내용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것만 아셔도 이제 자기 혼자 해도 크게 뭐 그거 하진 않을 거예요. 큰 가이드는 이 정도로 하면 제가 가르쳐 드린 대로 혼자 열심히 하셔도 크게 무리는 없을 거예요. 뭐 이런 것까지 다 하니까 뭐 산통탱기야 뭐 중간에 일어나는 과정이니까 그거는 뭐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고, 이게 제가 이제 해왔던, 제가 경험하고 해왔던 프로세스예요. 저는 이걸 갖고 뭘 하고 싶고 이런 별로 없어요. 그냥 좀 제대로 된 사람들이 도를 좀 올바르게 닦고 그렇게 해서 좀 쓰레기 같은 인간들이 위에 있는 거를 별 바라지 않아요. 저는 그런 사람들 좀 내려오고 좀 깨끗한 애들이 좀 올라가서 좀 했으면 좋겠어요. 특히 종교계가 맑아지면 다른 쪽은 다 맑아집니다. 그래서 제가 강의를 하는 거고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에요. 뭐 이걸 봐갖고 뭐 또 다르게 보거나 이런 생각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제가 이거는 제 수행의 핵심이 다 들어가 있고, 이 운문광진선사가 엄청나게 대단한 분이에요. 이분이 이제 너무 과격한 말을 해서 선문답 이런 거에 이제 이 사람들이 착각을 좀 많이 하는데, 이 사람이 과격한 말을 한 게 아니에요. 정확한 해답을 주고 정확한 가이드를 제시하고 있어요. 그걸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서 그래. 한 명도. 예? 한 명도. 예? 그 가이드를 이 양반이 왜 이런 얘기를 했는지 다 밝힐 테니까, 제발, 제발 좀 올바르게 하세요. 올바르게. 쉽게 하세요. 쉽게, 어렵게 하지 말고. 전 좋아하는 게 쉽게 한다고 그랬잖아요. 아니, 노가다 갔다 와서 힘들게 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못해요. 최소한 자기 에너지를 최소한 더 해서 최소한 더 짧게, 짧고 굵게 하는 거, 짧고 굵게 하는 거. 그렇게 해야 돼. 그렇게 계속 꾸준히만 하면 된다니까요. 꾸준히만 하면. 내가 아직 3년이란 비밀을 안 가르쳐 줬는데 그거는 나중에 아마 가르쳐 될 거예요. 근데 1년만 바싹 하면 돼. 1년만. 1년만 바싹 해도 어느 정도 돼. 어느 정도. 어느 정도 돼요. 제발. 그리고 이 강의 끝 다 들으시고 또 만약에 개기는 사람이 나오면 제가 이제 장담 못합니다. 그거는. 제가 손을 안 봅니다. 그때부터는. 알아서 하세요. 저는 분명히 하늘에 시킨 대로 그대로 한 것 뿐이에요. 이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에요. 저는 이 살기가 좀 피곤한 사람이에요. 저는. 그러니까 귀찮게 자꾸 이렇게 뭐 하지 말고 모르는 건 물어보세요. 모르는 걸 얼마든지 제가 아는 한도에 가르쳐 주는데 뭐 말투가 기분 나쁘다는데 이런 걸로 개기지 마세요. 이제 큰일 납니다. 제가 분명히 이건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얘기를 했어요. 이걸 다 본 다음에도 개긴다. 저는 책임 못 집니다. 그때부터. 알아서 하세요. 오늘은 운문광진선사 이분, 그러니까 천상천하유아독존, 일봉타살, 여구자, 끽각, 귀도천하태평. 이게 선의 모든 핵심이 다 들어가 있는 용어예요. 예? 이런 중요한 거를 연구를 안 하고 맨날 이상한 짓만 하니까 선사들이 안 나오고, 선사들이 이런 대단한 선사가, 석가모니가 일곱 발자국 연꽃을 표현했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발자국에 천상천하 유아독존을 했다고 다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후대 사람이 써놓은 거고, 애기가 뭔 일곱 발짝을 걸어요. 그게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일곱 발짝 의미가. 에? 그리고 여기 양옆에 있는 거는 고마이누라고 제가 그랬잖아요. 일본은 딴 건 몰라도 우리가 맨날 뭐 일본 욕해도 일본은 자기 조상들이 해놓은 거에 대한 그런 문화유산이나 이런 거는 엄청나게 잘 보존을 했어요. 지금까지. 근데 우리는 조선 거치면서 조선이 고려에 있는 문화를 다 파괴시켜 버렸잖아요. 예? 그래서 맥이 다 끊겼다는 거예요. 그 조선시대 이 선맥이 조선시대 거의 다 끊겼어요. 예? 고려시대까지 있던 선맥이, 예? 걔 박살을 내놔갖고 그거 이제 다시 좀 일으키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거. 예? 피곤한 사람이니까 절대 개기지 마세요. 제가 분명히 얘기했어요. <clears throat> 석가모니께서 보통 이제 경전에 많이 적혀 있어요. 석가모니가 처음 태어나 한 손을 천상천하유아독존, 이거 너무 많이 들었을 거예요. 석가모니가 처음 태어나 한 손을 하늘을, 여기 하늘을 가리키죠. 땅을 가리켜요. 보통 땅을 가리키면서 일곱 걸음 걷더니, 여기 연꽃이 일곱 걸음, 일곱 개일 거예요 아마. 그래서 하늘 위 하늘 아래 나 홀로 존귀하다 하는 말을 운문광진 선사가 하고 나서 어떤 일을 하셨냐, 이 양반이. 운문광진 선사 왈, 이 양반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일봉타살, 몽둥이로 쳐 죽이고, 누굴 죽여요? 그 말한 사람을 죽이는 거죠. 부처를 죽인다는 거죠. 응? 그 다음에 여구자 끽각, 개시끼 음식으로 주고 돌아가다. 귀도천하태평, 가장 귀한 것을 얻으면 천하가 태평할 터인데. 이 석가모니 좋아하는 사람은 이거 보고 아니 난리 날 거야 아마. 에? 이렇게 과격한 사람이라고요. 근데 이게 과격한 게 하나도 없어요. 그 코드를 못 찾아서 그런 거예요. 그 코드를. 에? 이 양반이 선에 대해서 아주 깊은 해박한 지식을 이 양반이 했으니까 하는 거예요. 했으니까. 어? 했으니까 한 거예요. 했으니까. 에? 어떤 건지 제가 오픈할 테니까 이때까지 이거 갖고 뭐 대단한 선사란 둥 나 그 책 보고 진짜 이 사람에 대해서 제대로 평가한 사람이 없어. 그냥 대단하대. 뭐가 대단한지 몰라. 그냥 대단하대. 아니, 석가모니를 죽였다는데 그럼 나쁜 놈이지. 어떻게 대단해. 근데 뭔지 몰라. 뭐가 있는 것 같은데 뭔지 몰라. 이게 끝이에요. 다 해석이. 제가 해석을 정확히 해드릴 테니까 귀를 열고 좀 아시는 분 듣고, 어차피 제 강의 150명? 이제 150명 됐더만. 안 봐요. 그러니까 듣기 싫은 사람은 바로 끄고 나가세요. 제가 분명히 얘기했어요. 천상천하유아독존, 하늘 위아래 나 홀로 존귀하다. 이게 일곱 걸음. 예? 이게 뭐냐면요, 북두칠성을 가리키는 거예요. 일곱 걸음. 일, 월, 화, 수, 토, 목, 금. 예? 사람이 어디서 나와요? 여기서 나오죠? 예? 자궁에서 나와요. 예? 금에서 나온다고. 금에서. 여기서 나온다고. 여기서. 금에서. 예? 금에서 나옵니다. 금에서. 그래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북두칠성이 금성에서 나오는 거예요. 자궁에서. 예? 누구나 자신이 천상천하유아독존이에요. 아무리 못 살든 아무리 잘 살든 자기 혼자만의 세계가 있는 거예요. 그게 천상천하유아독존이에요. 석가모니가 뭐하러 뻘났다고 태어나자마자 이런 얘기를 했겠어요. 이게 다 자기 자신, 금성에서 태어난 사람들, 대승불교가 뭡니까? 대승불교가 기본 베이스가 북두칠성이에요. 그래서 금성에서 태어났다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천상천하 유아독존은 나도 천상천하 유아독존이고요. 듣는 분도 천상천하 유아독존이고요. 길 가는 사람도 천상천하 유아독존이에요. 그게 천상천하 유아독존. 자기 혼자만의 세계에 사는 거예요. 단지 결혼하고 해서 있는 것뿐이지 혼자 딱 떨어지면 혼자 세계, 혼자 세계. 예? 그냥 세상 모든 인간의 대표자를 석가모니 세웠을 뿐이에요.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에요. 이거 뭐 석가모니 때문에 뭐 아니에요. 예? 분명히 얘기했어요. 일봉타살, 몽둥이로 쳐 죽이고. 몽둥이가 그러면 어떤 몽둥이냐 보세요. 나무목하고 밭들봉 있죠. 나무목은 제가 분명히 바지라라고 분명히 얘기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생겨갖고 이렇게 생겨갖고 예전에. 예? 일단 뭐 바지라든 아니든 밭들봉, 뭘 받들어? 밭들봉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여기 나무 표시가 돼 있고 뿌리가 깊게 돼 있고 두 손으로 받들고 있어요. 뭐를. 이게 표시한 게 얘네들은 산삼으로 표시를 했어. 아주 귀중한 걸 받드는 거야. 우리가 나무면서 귀중한 건 뭐예요? 우리 심장을 뛰게 하는 바지라밖에 없어요. 심장을 뛰게 하는 바지라. 예? 그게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나의 바지라로 죽여버린다. 이거 뭘 죽여요? 이걸 죽인다는 거예요. 이거를. 금성을. 예? 천상천하 유아독존을 죽이는 거야 이게. 예? 이걸 죽인다고 이거를. 금성 이걸 조진다고. 예? 바지라로. 보세요. 일봉타살. 몽둥이 바지라로 귀신금. 제가 뭐라 했어요? 욕망덩어리가 어디 있다고 했어요? 여기 있다고 그랬잖아요. 욕망덩어리. 그걸 추로 표현했잖아. 뭐 춘일계명이라고 제가 했죠. 분명히. 계명축시. 개자가 뭐예요? 추할 추자잖아. 추할 추가 뭐예요? 귀신이, 에? 술병을 들고 있잖아. 귀신이 술병을 갖고 있잖아. 거기에 뭐예요? 귀신을 아작낸 다음에 뭐 하라고 했어요, 제가. 이거 만트라 했던 그, 삼조고나 바지라를 거기다 집어넣으라고 그랬잖아. 거기다가 쏙 집어넣으라고 그랬잖아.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기다 쏙 집어넣는 거라. 얘가 보관하는, 얘. 어? 귀신. 욕망덩어리. 어? 인간의 욕망덩어리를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욕망덩어리가 갖고 있는 요 주머니가 있어요. 이게. 어? 이거. 어? 술병. 거기다가 뭘 넣으라고 했어? 삼조고를 쑥 넣으라고 그랬죠. 삼조고를. 만트라 했던 아미타불을 쑥 넣으라고 그랬잖아. 아미타불을. 어? 그게 몽둥이로 때려 부시는 거예요. 몽둥이로 귀신을 쳐 죽인다는 얘기가 그 얘기예요. 이 양반이. 어? 얼마나 훌륭한 얘기야 이게. 인간의 욕망으로 천상천하 유아독존 다 나도 천상천하, 당신도 천상천하, 길 가는 사람도 천상천하, TV 보는 사람도 천상천하, 모든 사람이 개인의 다 천상천하가 있는 그 인간의 욕망, 금자리를 죽여버리라는 아예 그냥 작살을 내버리잖아. 작살을, 이 자리를. 에?
이 자리가 어떤 자리예요? 귀신의 정체는 제가 인간의 욕망이라고 했어요. 신의 그릇을 보호하는 귀신, 어? 욕망을 아미타불로 녹이고, 아미타불 하라고 녹이라고 했잖아. 아미타불. 어? 봉황의 시, 봉황의 시가 뭐예요? 아미타불 한 그 시예요. 그게 파장이라고, 그 빛의 파장이라고, 빛의 파장. 에? 시를 신의 그릇, 욕이잖아, 유잖아, 유. 이것도 친절하게 당유라고 써놨어. 에? 당유, 삼조고. 제가 바지라하고 삼조고하고 똑같다고 그랬어요. 신의 거름에 넣는다. 아미타불 속에서 관세음보살이 귀신을 녹이고 지장보살을 만든다. 이제 이게 이제 진행할 얘기예요. 일봉타살은 끝났어요. 몽둥이로 금이 있는 자리, 에? 석가모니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자리, 그 자리를 조지라는 거예요. 이 자리를 조지라는 거예요. 이 자리를. 일봉타살. 내가 석가모니와 12연기에서 뭐라 그랬어요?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여기서 일봉타살, 여기도 일봉타살이 나와요. 사에 사. 물속에 담겨있는 봉황, 아미타불 여래시. 물속에 어떻게 담아요? 얘를 작살낸다고 해. 집어넣어야 될 거 아니야. 얘가 발톱을 내고 지키고 있는데 어떻게 얘를 통과해서 이걸 집어넣어요. 그러니까 얘를 작살낸다고, 얘를 작살내야 된다고. 에? 그게 사예요. 물속에 담겨있는 봉황에 아미타불 여래이시 이렇게 해놨죠. 뭐예요? 봄날 축시에 닭이 운다. 춘일계명. 제가 분명히 해놨어요. 춘일계명에도 이렇게 해놨어요. 신의 그릇을 보호하는 귀신, 욕망, 에? 욕망을 아미타불로 녹이고 봉황의 씨를 그 신의 그릇에 넣는다. 자기 입에서 아미타불을 외치잖아. 그 아미타불 자체가 빛이란 말이야. 빛. 에? 빛을 넣는 거라고. 빛을. 빛을 어디다가? 가장 음흉한 곳에다가 넣는 거라고요. 이걸 녹이고 이걸 귀신을 작살내버리고. 에? <clears throat> 그래서 보세요. 이제 뭐라고 그랬는지 그 다음에 이게 금을 작살낸다고 그랬죠. 금을 작살낸 다음에 여, 구자, 끽각이라고 그랬어요. 여. 여는 우리가 여당할 때 여예요. 여당이 원래 베풀고 하는 당인데, 정치 얘기하지 맙시다. 더불어 주다 이런 거예요. 주다. 에? 주다. 응? 주는 거예요. 누구한테? 구자한테. 개새끼들한테. 개새끼들한테 뭘 줘? 끽각.
이게 뭐냐면요. 음식이란 뜻이 있어요. 음식을 주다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구자한테 주는데 뭘 줘? 음식. 음식을 주면 어떻게? 이건 뭐 물리치다 물러나다예요. 그래서 개시키한테 음식으로 주니 물러나다. 이게 뭐냐면요. 천상천하 유아 독존하는 인간의 욕망. 금을 때려잡잖아. 금을 때려잡어. 금을 때려잡은 다음에 그 찌꺼기들 있잖아요. 찌꺼기들. 그 찌꺼기를 누구한테 주냐? 얘네한테 주는 거예요. 얘네가 누구냐 정체가. 고마이누가 뭐라고 했어요 제가. 고마이누는 분명히 명자리를 지키는, 어? 신사자리를 지킨다고 그랬어요. 이게 제일 중요한 생사가 왔다 갔다 하는 제일 중요한 자리라고 분명히 얘기했어요. 1월이에요 얘네가. 제가 아미타불이 아니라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6편인가 5편에 밝혔어요. 이거는 분명히 이거는 그 선에서도 밝혔고, 예? 그래서 몽둥이로 뭐예요? 몽둥이, 예? 몽둥이로, 어? 관세음보살로 좁혔잖아. 왜? 관세음보살이 목인데 금을 못 팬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팼어. 어떻게 때려 죽여? 아미타불 불로, 아미타불 불로 확 지져갖고 녹여버렸잖아. 녹여서 때려 죽이는 거예요. 아, 바지라로 아예. 그래서 금의 시체가 뭐야? 인간의 욕망이잖아. 인간의 욕망을 고마이한테 던져줬더니 고마인누가 물러갔다. 얘네들이 지키잖아요. 신사가 여기라고 했잖아. 가장 중요한 자리. 얘네가 물러간 거예요. 그래서 명상 5편에 제가 써놨어요. 좌에 5-1편일 거예요. 좌. 거기에 분명히 제가 이 자리가 뭐라고 했어요? 에? 생사가 교차하는 자리. 생사가 교차하는 자리. 제일 중요한 자리라고 분명히 제가 계속 계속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했어요. 이게 뭐라고 했어요? 무물정자라고 했어요. 에? 생, 사. 박견이라고 하나는 이리를 닮은 견. 이거는 이게 법수예요. 법수. 양, 북극성. 이건 거기서 다시 보세요. 한국에서 일본 그리고 오키나와로 전래되었고 처음은 조각상을 접한 당대 일본인들이 이를 고려, 코마에서 넘어왔으니 코마이누라고 부르게 되었다. 고려에서 넘어갔잖아요. 고려에서. 제가 고려에서 모든 게 다 끊겼다고 그랬잖아요. 예? 우리도 이런 게 있었다고. 근데 조선시대 사대부가 와갖고 그냥 다 작살을 내버렸다고. 고려시대 문화를, 특히 그 화려했던 불교 문화를, 신라를 계승해갖고 엄청나게 화려했던 불교 문화를 다 개박살을 냈다고. 예? 그러니까 아는 사람이 없지.
여, 구자, 끽각, 끽이 상당히 중요한 단어예요. 보세요. 끽은 여기 입구자가 있죠. 그리고 여기는 뭐냐면 계약할 계자예요. 맺을 게 계약할 때 이걸 써요. 그래서 이걸 전체적인 뜻은 뭐냐면 음식을 먹다. 제가 있잖아요. 구가 음식을 먹는 거라고 했잖아요. 주면 주어서 음식을 먹는 거라고 했잖아. 근데 이게 맺을 게예요. 보세요. 계약할 때 예전에는 이걸로, 이게 뭐라고 했어요? 칼. 이거 북두칠성이라고 했잖아. 이게 뭐냐면 신한테, 에? 제가 그 북두칠성한테 비는 거죠. 아, 제가 올해 농사만 좀 잘 되면, 어? 이게 절에도 헌납하고 뭐 이런 거 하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예전에 요렇게 표시를 한 거야. 표시를. 어? 문자가 없었을 때. 그게 거기서 기초가 돼서 계약이 된 거예요. 그래서 계자는 큰 대자, 크다와 나타내는 요 계자가 합하여 이루어진 큰 부절이란 뜻. 그 부절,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걸 새겨졌던 거. 그래서 약속을 하였기 때문에 옛날에 부절을 증거로 하여 약속을 하였기 때문에 장래에 굳게 약속한다는 뜻. 그 다음에 이자는, 계자는 칼로 목판에 무늬를 새기는 모습을 그린 거, 새기다. 새기는 거예요. 북두칠성으로 새기는 거예요. 북두칠성에다가 고하는 거예요. 북두칠성으로 새기는 거라고, 마음속에다가. 예? 그 신한테 고했는데, 이거 신이 이렇게 해줬는데 안 하면 어떻게 될 것 같아? 작살나지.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계약의 기본이에요. 그래서 계약은 신하고 인간하고 그 맺는 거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계약자는 신하고 인간의 맺음, 에? 신하고 인간의 그걸 저버리면 신은 그 인간을 돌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카르마대로 살게 되는 거예요. 입구자. 그래서 뭐냐면 계약을 먹는 거예요. 계약을. 에? 구자한테 뭘 던져줘요? 욕망덩어리를 던져주잖아. 그러면 얘는 아, 이 양반 뭘 안 해? 계약됐네? 그러면 딱 먹고 비켜주는 거예요. 그 자리를. 그래서 물러나는 거예요. 뒷장 보게. 그래서 여구자 기각 각 물리치각 물리치다 물러나다. 여기 이렇게 서 있었다고요. 이렇게. 에? 근데 먹잇덩이를 던져주니까 욕망을 먹잇덩이를 던져주니까 먹고, 아, 이놈이 뭘 안 해? 그러고 이제 딱 간 거야. 보세요. 각각 속자 뭐 간자체.
병부자는 무릎을 꿇는 모양, 그리고 삼가 물러나다. 근데 보세요. 삼가 물러나다는데 희한하게 물러나는 거하고 여기 물이 막 샘솟는 데에다가 무릎 꿇고 있는 거하고 뭔 상관이 있을 것 같아요? 응? 이게 이자예요. 이게 정자를 뜻하는 거. 제가 얘기했던 아까 쌍둥이 자리, 그게 정자라고 했잖아요. 그걸 뜻하는 거, 우물을 뜻하는 거, 우물. 에? 하늘의 우물. 그렇게 중요한 자리예요. 그 자리가. 그래서 계속 얘기하잖아요. 거자는 물리치다, 돌아가다 이 뜻. 거자는 병부자가 그 결합이다. 거자는 물리치다, 되돌리다, 피하다는 뜻이다. 그 골곡자가 들어가는 이거를 이걸 어떻게 물리치는데? 이건 말이 안 되지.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그림하고 이게 얘네가 있는 거라고, 얘네가. 에? 쌍둥이 자리가, 에? 1월이 딱 지키고 있었는데, 1월이 개가 지키고 있었는데 얘네한테 먹이를 주니까 얘네가 딱 계약됐구나. 그 피해주는 거라고요. 그래서 여구자, 끽각, 개식기한테 음식을 주니까 개식기가 신전을 지킨 고마인이라고 그랬어요. 이게 법수예요. 법수 정확히 얘기하면. 쌍둥이 돌아요. 쌍둥이를 원래. 여구자 <clears throat> 주다. 구자한테 뭘 줘요? 인간의 욕망을. 에? 인간의 욕망을 주니까 인간의 욕망을 다 조져버렸잖아요. 여기서. 에? 바지라로. 주니 계약을 먹다. 먹어요. 어떤 계약? 하늘하고 맺은 계약이 있다고 얘네들은. 그래서 인간의 욕망을 먹으면 얘가 여기서 뭘 하도록 비켜주는 거예요. 그럼 얘가 여기서 뭘 하겠어요? 물러났어요. 얘가. 일단 물러났어. 그래서 제가 선할 때, 앉을좌 할 때 이거 분명히 얘기했어요. 제 강의는 하나도 빼놓지 않고 다 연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똑같은 걸 계속 반복해도 첨삭이 없어요. 첨삭 할 게 없어요. 첨삭이. 예? 그게 한 줄로 꿰야 되는 거예요. 한 줄로. 모든 법은 한 줄로 꿰야 되는 거예요. 예? 이것 붙이고 저것 붙이고 하는 게 아니라고. 여구자 끽각. 보세요. 개식기. 인간의 욕망을 주니 계약을 먹다 그리고 물러나다. 이게 뭐라고 했어요? 물이 흐르는 자리 정이라고 그랬잖아요. 정. 이걸 내가 여기 뭐냐 선에 그 명상의 5편에 5-1편에 보면 앉을좌에다가 싹 써놨는데 그게 정. 주작의 벼슬. 주작의 벼슬이라고 이렇게 주작을 아예 그림까지 다 따서 이렇게 일부러 벼슬을 딱 맞춰서 거기다가. 에? 주작의 머리. 쌍둥이 자리예요 이게. 그래서 중요한 자리라고요. 엄청나게 중요한 자리라고. 엄청나게 중요한 자리. 주작이 여기서 관할하고 있단 말이에요. 여기를. 에?
<clears throat> 그래서 여구자 끽각, 개식기한테 어? 음식, 인간의 욕망을 주니 계약을 먹다. 어? 개식기 둘이 계약을 먹었어. 그리고 물러났어. 이 상황을 제가 석가모니 12연기에서 어떻게 표현했는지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기억을 한번 되새겨 보세요. 여구자 끽각, 여기 뭐라고 써놨냐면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모지 불사약을 뱉는 사람, 지 손에서 불사약이 나오는 행위, 그리고 사 물속에 담겨진 봉화, 아까 얘기했어요. 아미타불의 여래의시, 요거 얘기한 거예요. 요거. 예? 담았다고 그랬어요. 여기서 몽둥이를 패갖고 여기 조져갖고, 예? 아미타불 여래의시를 요 귀신을 조진 다음에 그 항아리 같은 데다가 쏙 집어넣었다고 그랬어요. 예? 꼭 집어넣었어. 그리고 파, 여래의시가 껍질을 벗고 물속에 들어가다. 여래의시가 뭐겠어요? 인간이 여기서 욕망을 죽이니까 그 욕망 찌꺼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껍질 아니에요. 껍질. 이걸 둘러싸고 있는 껍질 아니에요. 금껍질을 얘네한테 준 거라고. 금껍질을 이렇게. 응? 여래씨가 껍질을 벗고 물속에 들어가다. 물속에 어떻게 들어가요? 아까 여기 들어가는 거야. 여기 이제 죽으러. 살으면서 죽는 거예요. 그게. 어? 죽으러 들어가는 거라고. 이게 물속으로 들어간다고요. 개식기 여래의 껍질. 어? 욕망, 인간의 욕망이 여래의 껍질이에요. 인간의 욕망이. 껍질을 주니 계약을 먹다. 얘네들이 계약을 먹었어. 어? 그리고 물러났어. 이건 보통 사람 그 얘기하고 제가 그랬잖아요. 오리온 자리에 원래 오리온 자리 두 마리 개가 있어요. 시리우스하고 프로키온. 그 두 마리 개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해요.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도 해석을 하는 거예요. 저렇게도 해석을 하고. 저는 그 개를 갖고 개를 데리고 들어가 버렸죠. 예? 왜? 그 이유가 있어요. 그게. 이 사람은 갖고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아니고 갖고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것만 아세요. <clears throat> 그래서 여래의 시가 껍질을 벗고 물속에 들어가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제가. 그리고 여구자 끽각 개식기 여래의 껍질을 주니 계약을 먹다 물러나다. 이게 아까 그랬죠. 또 딱 같은 말인데 <clears throat> 사바 할 때 바예요. 사바. 아까 파라고 그랬죠. 파로 쓸 때도 그 바로 쓸 때도 바. 동물의 껍질을 여래의 껍질이라고 그랬죠. 여긴 또 동물의 껍질이라고 했어요. 동물의 껍질을 벗고 물로 씻어낸다. 이게 뭐라고 했어요? 기독교 세례라고 그랬죠. 이게 기독교의 세례예요. 진짜 세례. 정말 세례. 예? 그래서 뭐예요? 사, 하늘의 도, 땅의 도. 땅의 도는 뭐였어요? 똥꼬에서 이루어진다고 그랬죠. 제가. 예?
그래서 뭐라 했어요? 얘가 1차로 살아서 죽을 준비, 물속에 들어가는 것, 죽음의 강을 건너는 것, 똑같은 얘기라고요. 예? 하늘에도 땅에도 동물의 껍질을 벗고 물속에 물로 들어간다. 이거예요. 이게 기독교 세례예요. 응? 좀 아시고 세례를 하세요. 침례교, 장로교 싸우지 말고. 응? 여래의 껍질, 응? 인간의 욕망, 동물의 껍질 다 똑같은 거예요. 응? 그래서 짧게 짧게 끊어서 계속 이어서 강의할 텐데 듣는 사람 지루할까봐 이렇게 일부러 짧게 끊습니다.